실제로 겪었던 실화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폐가에서 들리던 기묘한 소리. 예전에 친구들이랑 술 먹고 놀다가 동네에 있는 폐가 이야기가 나왔어. 남자들은 대부분 겁없고 용감한 척 하려고 하잖아. 어떤 놈이 나를 겁쟁이라고 도발하길래 난 큰 소리를 쳐대면서 당장 다녀오겠다고 했지. 막상 도착하니 분위기가 장난 아니더라고. 그래도 그렇게 말해놨는데 안 가기엔 좀 쪽팔리잖아. 핸드폰으로 길 비추면서 폐가 안으로 들어갔어. 아니 생각보다 넓더라고. 한 발 한 발 조심스레 들어갔지. 솔직히 진짜 무서웠어. 안은 어둡지. 조용하니 내 발소리만 울리고 뒷목이 싸한 게 누가 쳐다보는 느낌도 들고 예전에 본 공포영화들이 천배만배 무섭게 자꾸 떠오르는 거야. 구석에서 뭔가 튀어나오는 상상도 자꾸 되었지. 어쨌거나 대충 반쯤 들어왔나? 내 발자국 소리 말고 다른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 뭔가 흐느끼는 소리. 정말 등에 식은땀이 쫙 나더라고. 그대로 도망치고 싶었는데 이대로 나가면 애들이 엄청 놀릴 거 아니야. 오기를 부리면서 허세로 좀 더 들어갔어. 소리는 여전히 나고 있었어. 나도 모르게 숨을 죽이고 조심스레 그 소리 쪽으로 움직였어. 그때가 내 인생에서 통틀어 가장 긴장된 순간이었을 거야. 5m쯤 앞에 살짝 열려있는 방 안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았어. 거기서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 저기만 보고 갈까 아니면 그냥 돌아갈까. 그리고 내 생에 가장 최악의 선택을 한 거야. 거의 오기에 가까운 용기를 내서 그 안을 본 거지. 세상에 내가 거기서 뭘 봤는 줄 알아? 귀신이었어, 귀신. 솔직히 바로 도망 나와서 자세히는 못 봤는데 어린 여자애 귀신이었어. 문 반대쪽 벽에 서서 고개를 숙이고 있었어. 옷은 새하얀 색이었는데 피와 얼룩 같은 걸로 더러워져 있었고 고개를 숙여서 긴 머리가 앞으로 축 늘어져 있었어. 그러고는 얕은 신음소리를 내는 거야. 그걸 봤어야 되는데 진짜 장난 아니게 무섭거든. 목이 터져라 소리 지르면서 밖으로 도망쳤지. 근데 더 무서운 거는 이거야. 한 달쯤 뒤에 우연히 누구한테 들었는데 그 폐가에서 어떤 애가 죽었다는 거야. 납치 살해 사건이었대. 그 애가 납치당할 때 입었던 옷이 하얀색 옷이었고 머리나 나이대도 얼추 비슷한 것 같아. 어때, 이 정도면 내 이야기가 제일 무섭지 않아? 친구 녀석이 우릴 둘러보며 음산하게 이야기를 끝냈다. 납량 특집이니 뭐니에서 시작한 무서운 이야기는 이 친구의 승리가 분명하다. 이 친구의 이야기는 분명 진짜 경험한 이야기니까. 하지만 친구가 모르는 것이 있다. 그 납치살인 사건이 처음 뉴스에 나온 건 친구가 폐가에 가고 나서 2주 뒤다.
그리고 아이의 사망 예상 시간은 뉴스가 나오기 일주일 전이었다. 즉, 친구가 폐가에 간 날에는 아직 아이가 살아있을 때였다. 친구는 귀신을 본 게 아니라 기둥에 묶여있는 소녀를 본 것 같다. 그리고 그 방 구석에는 범인이 칼을 들고 숨어 있었겠지. 복잡한 생각이 들었지만 이 이야기는 하지 않기로 했다. 차라리 귀신을 본 것이 덜 무서울 테니까. 두 번째 이야기 해녀. 아버지의 고향은 진도입니다. 아버지께서는 낚시를 무척이나 좋아하시는데 그 때문에 여름 방학 때마다 저희 가족은 할머니가 계시는 진도로 가야 했습니다. 언젠가 여름이었습니다. 그 해의 여름도 진도로 내려갔는데 마침 큰아버지도 오셨었습니다. 아버지께선 낚시를 같이 할 사람이 생겨서 무척이나 기뻐하셨고 두 분이서 매일같이 바다로 가서 낚시를 하셨습니다. 나흘째 되는 날이었죠. 그날도 아버지께선 점심을 먹고 큰아버지와 낚시도구를 챙겨 밖으로 나갈 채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날따라 할머니께선 아버지를 못 나가게 하셨습니다. 애비야, 오늘따라 느낌이 안 좋다. 불길하니 가지 마라. 허나 낚시하는 재미에 계속 빠지신 아버지께선 아랑곳하지 않으셨고 큰아버지와 함께 바다로 나가셨습니다. 아버지께선 며칠 동안 같은 자리에서 하시다 보니 조금 질리셨는지 더 좋은 자리를 찾겠다며 이리저리 돌아다니다가 처음 가보는 자갈밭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그날은 비가 부슬부슬 내렸는데 바람이 하나도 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계속 걸어가는데 발길에 차이는 소리치곤 너무 큰 잘그락잘그락 하는 소리가 아버지와 큰아버지 뒤에서 계속 났습니다. 비 오는 날이라 자갈밭에는 두 분 외에는 없었다고 합니다. 원체 두려움을 느끼지 못하셨던 아버지와 큰아버지는 별일 아니거니 하고 계속 자리를 찾아 자갈밭을 가로질러 걸어갔습니다. 그러다가 꽤 좋은 낚시터를 발견하신 두 분은 바로 자리를 잡고 낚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따라 이상하게 월척이 많이 잡혔고 신이 난 두 분은 계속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고기를 담아놓은 커다란 깡통이 계속 뒤집어지면서 그 안에 고기가 자꾸 쏟아졌습니다. 큰아버지께서 깡통 위에 커다란 돌을 올려놓았는데도 계속 쏟아졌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날은 바람이 하나도 불지 않는데 말입니다. 그제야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든 큰아버지께서는 아버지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지만 아버지께서는 고집을 부리시며 계속 고기를 잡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결국 큰아버지는 극단의 선택으로 미끼통을 바다에 힘껏 던져버리셨습니다. 그때 바다의 저쪽 멀리 떨어진 곳에서 뭔가 검은 것이 둥둥 떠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애기가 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혼비백산한 두 분은 낚싯대고 뭐고 다 집어던지시고 집으로 주랭랑쳐 돌아오셨습니다. 아버지는 집에 도착하자 가족들에게 아까 있었던 일을 해주셨는데 문득 할머니께서 아침에 만류하시던 게 생각났습니다. 이윽고 할머니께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몇 년 전쯤 마을에 죽은 해녀가 해류를 타고 떠내려왔다고 합니다. 진도는 제주도와 그리 멀지 않습니다. 당시 마을에는 이상한 소문이 있었습니다. 죽은 해녀의 한쪽 다리를 잘라다가 잘게 갈아 깡통에 넣어 부적을 만들면 액운을 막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닷물에 퉁퉁 불어 신원을 알 수 없는 시체를 당시 마을 사람 5분이서 잘라 부적으로 만들었고 4분은 몸에 지니고 한 분은 자기 집 대문 앞에 놓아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몸에 지녔던 4명은 죽어있고 대문 앞에 놓아둔 한 명은 미쳐 있었다고 합니다. 이를 불길하게 여긴 마을 사람들은 당장 다리 잘린 해녀의 시체를 바다에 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몇 년 후 한 낚시꾼이 해녀를 버린 곳에서 실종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애기 우는 소리가 들린다는 이야기가 계속 들렸습니다. 아버지와 큰아버지가 갔었던 자갈밭 앞바다가 그 해녀를 버린 곳이었다고 합니다. 무섭기보단 이를 측은히 여기신 아버지는 목발 하나를 가져다가 그 자갈밭으로 다시 가서 불태웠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그 목발을 태울 때 나는 연기가 계속 아버지를 쫓아왔습니다. 이리 피해도 따라오고 저리 피해도 따라오고 몇 번을 그렇게 반복하다가 바다 쪽으로 다 탈 때까지 계속 흘러갔고 그 뒤로는 그런 실종사고나 울음소리를 들었다는 일은 없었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